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란마입니다. 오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한번 해볼 건데, 이게 이렇게 잘 만들었다고 요즘 갓게임이라고 소문이 자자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해요. 다오로 간다. 닉네임은 파워 나갔다. 이 원래 랜덤다이스 때만 사용을 하려 했는데 쓰다 보니까 정겨워졌어. 갑니다. 남자 목소리.
Nope.
뭐야 이거? 이미 사용 중인 닉네임이라고? 이거를 쓴다고? 파워 나갔다. 이건 너네들 이거 하는구나 게임. 파워 나갈란마.
Nope.
아니 내 닉네임 다 가져가면 어떡해. 어, 파워 들었다? 이거는 어 이건 된다, 이건 된다. 파워 들었다는 돼야. 돼요 돼요.
카트라이더 러쉬의 드리프트가 특징이죠.
카트라이더 내가 여러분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한 번씩 피씨방에서 친구들끼리 라면 내기 하거나 한 번씩 게임 롤 같은 거 막 하다가 질릴 때 하면 꿀잼이야.
드리프트 테크닉을 배워보세요.
거기서 항상 친구들한테는 이겼는데,
출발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어 이거 기본적인 튜토리얼 알려주는 거죠?
누르면 쪽 방향키를
인터페이스 되게 잘 만들었다. 구독자분들도 요청이 좀 많았어가지고 한번 해봐요.
내 카트 방향을 맞추세요.
<laughs> 다오 귀엽네 이거.
직접 한번 해볼.
어 레벨 이 오픈 시나리오 모드. 말하다. 아, 삼 일 주네. 초대 어떻게 해요? 얘들아 연습 카트 들고 와. 연습 카트. 야 차 좋은 거 안 된다. 형만 나만 이 차 할 거임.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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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들고 와. 연습 카트. 일단 친구 추가 좀 이따가. 좋아. 전부 다 영카야. 됐다 가자. <laughs> 저 어디 지금 게임 시작한 지 몇 분 안 됐어요. 지금 이 친구들은 게임한 지 다 오래된 거 아니야. 이 친구들은 게임한 지 오래됐고 나는 난 이 게임 지금 처음 함. 몇 분 안 됐음. 오케이. 아 다 야 똑같아 똑같아. 어 영카들면 다 똑같아. 카트발 없다. 봐봐 얘네들 잘한다니까. <laughs> 좋아. <laughs> 좋아. 나도 부스터. 오 제발. 어 이야. 하, 아, 간절함. <laughs> 드리프트. 아 이 길 알려주니까 좋아. 나 이 등임. 야 반성해라. 형 이 등, 형 일 등이다. 형 일 등이지롱. 영카는 똑같지 그지? 저거는 뭔 짓을 해도 레벨이랑 상관없는 거 아니냐? 아, 핸, 이 정도 핸디캡은 받을 만하다. 아 나 오 등 됐어. 안돼. 아 제발. 아 적어도 삼 등 안에 들고 싶은데. 삼 등 안에는? 어 제발. 저 앞에 두 녀석만 벗어. 그렇지. 아하! 안돼. 아 가지마 제발. 이... 그래도 사 등. 야 선방했다. 야 이 정도면 두 번째 했는데 사 등이면 선방했다.
주세요.
나랑 똑같이 저기 병아리 모자 들고 있는 애도 있는데 쟤가 쟤도 삼 등 했어?
우리 팀원에게 버스 기사 있나요?
잘하는데? 애들? 일단 친구 추가는 받고요. 오 이거 뭐야 이건? 루루. 근데 애들이 말하니까 좀 이상하다. 원래 배찌나 이런 애들은 <laughs> 이것만 해야 되는데 애들 이상하게 말하니까 좀 이상하네.
이게 아이템 능력치가 다 있어? 그러면 먼저 이 게임에서 경험해봐야 될 게 뭐야?
라이선스를 획득하면 상위 채널의 입장에서 더 많은 트랙을 체험할 수 있어요.
요거 해볼까? 라이센스 너네들은 몇, 어디까지 깼어? 라이센스 알 투? 하루 하루 걸린다고? 아마도 란만이 못 깨실 것 같아요. 많이 어렵구나. 일 단계 이거는 쉬워요. 루키 라이센스 획득. 너네들이 어렵다는 게 이걸 알 원이 어렵고, 어 이게 등급이 이제 알 쓰리, 알 투, 알 원 이런 식으로 어 되는구나. 아, 아케이드 모드. 야, 요거 한번 해봐. 들어오세요. 야, 영카 들고 왔냐? 밑에 뭐 불빛도 나네. 얘네들 영카 이제 안 드는 거 봐라. <laughs> 너, 너네 너네 선 넘는다. 어, 영카를 안 들어. 얘 뭔 능력이야? 뭐야? 공, 아, 느려지게 만드는 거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라 먹어라. 아이, 나쁜 녀석. 야, 스피드전이 더 쉬운 것 같아. 스피드전이.
Nope.
아무도 안 맞았음. 인생. 아, 제발 꼴등은 면하자. 야, 마지막에 아, 아이템도 못 먹었어. 아, 요런 거 마지막에 아이템. 그렇지! 맞춰버려! 가버려! 간다 간다 뿅 간다! 앙! 아, 너무 멀다. 어, 나 일 등임 일 등임 일 등임 일 등임. 아, 제발 제발. 아, 저 보내주세요. 아, 그렇지. 밀어줘. 밀어보라. 따! 따! 예! 제발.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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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안 돼! 안 돼! 아, 한 바퀴 더 남았어. 한 바퀴 더 남았, 더 남았어. 오케이. 다시 이 등! 일 등! 형 건들지 마라. 형 건들지 마라. 이거, 이거는 X랑 좀 달라요. 아, 안 돼! 야, 저거 어떻게 피해, 저거? 피할 수 있는 방법 있어? 가버려. 가버려! 오, 막았, 막았냐? 아이, 물풍선 던지는 거 이거 좀 각보기 많이 어렵다. 쉴드로 방패. 어, 그건 알고, 그거는 카트랑 똑같네. 저 피씨 카트랑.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간다! 나이스! <laughs> 실화냐? 야, 카, 차 좋은 거 가지고 있으면 뭐해? 야, <laughs> 일 등, 일 등 쉬운데, 이거? 어, 좋아, 좋아. 야, 지금 계속 일 등이야. <laughs> 이게 일 등 하니까 재밌네. 간절하면 돼. 이거 다 받아주고. 오, 레벨업. 팔 레벨, 구 레벨 되면 그거죠. 오!
야, 이거 또 하나 얻었는데? 이어 달리기 이 인 팀 영카 아닌 애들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계좌 한 바퀴씩 달리며.
솔직히 얘네들 실력이나 내 실력이나 도찐 개찐이야. 그냥 가자. 그냥 쟤네들은 차가 좋아서 뭐 <laughs> 양쪽 다 나가리야? <laughs> 일 등이다. 어, 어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야, 이랬는데 너네들 다 역전 못 시키면 너네들 바보. 이랬는데 아직 일 등이라고? 제발! 그렇지. 어 됐어. 이 정도면 개 잘했어. 내 시참이에요. 오, 야, 얘 드리프트 잘 꺾고. 좋아, 들어가 그대로. 꼬린! 아, 일 등 가볍네요. 지렸다. 성민아, 우리 좋은 팀이었어. 형 오만 원 지르고 시즌 패스 가서 구매 레벨 사면 금색차 살 수 있어. 차는 하나만 있어도 되지 않아요? 이거 뭐 리니지처럼 수집 보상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잖아, 맞지? 이게 이십오 레벨 달성하면 그거구나. 지금까지 만난 애들 보니까 대부분 그냥 주는 것들 다 끼고 있는 거네. 모래.
뱀맛이야. 아노기 게임 채널님 이천 개 감사합니다. 모래시계를 사용해서 핑크 코튼이 나올 때까지 돌려야 하며 확률은 영 점 사삼 퍼센트이다.
아, 그러니까 아 이걸로 돌려가지고 이제 이 안에서 핑크 코튼이라는 게 나오면은 그거를 이제 눌러가지고 구입하는 거네. 그래서 백오십 번 돌릴 수 있는 게 천오백 건전지면은 이만 이천 원만 하면은 백오십 번은 돌려볼 수 있네? 맞아? 이거 맞아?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은 건전지만 한번 돌려보고 나오면은 해볼까 한번? 오케이. 그 맵 한번 해보자. 잠깐만. 어딨어? 어, 여기 있네. 빌리지 손가락. 레벨 상관없이 그냥 라이센스만 맞으면 그 그냥 거기서 계속 가능한 거지. 어, 양악하는 애들 많겠다? 맞아? 그지? 양악하는 애들 많겠어. 그냥 해당 그냥 거기서. 아하! 그렇지! 뭐야? <laughs> 아무도 통과 못한 거임? 아, 잠깐만. 제발. 어. 아유, 이건 안 된다. 개뽀록 터짐. 야, 원래 여기서 막자 하지 않냐? 모바일 카트 시청자들은 때묻지 않았구만. 형도 어느 정도는 좀 쌓고 나서 우리 평균적 우리 사이좋은 따하이 좋아 됐어. 야, 그래도 두 판, 두 번째 판이니까 좀 들어간다. 아야, 아, 얘, 이 앞에 이 친구 좀 잘하네. 너 좀 하네? 꺾어주겠어. 나이 스파이더! 함께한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우린 할 수 있다.
야, 그렇지! 넘길 수 있어! 한 개를 넣어라! 플러스 울트라! <laughs> 좋아! 한 개를, 여기서 한 개를 뛰어넘는 넘는 거야! 짜, 그렇지! 좋아. 야, 됐어. 야, 이 정도면은 됐어. 뭐야, 이 막자. 따! 아, <laughs> 이 새끼. 아, 저렇게 막자가 되네. 아, 잠깐만, 앞에 싸우지 마. 형 좀 가게 냅둬. 앙. 아, 에, 부들부들. 뛰어. 야, 야, 두 판, 두 판째 실력 보임? 존나 <laughs> 개마리는. 어, 잠깐만. 야, 이것도 키십 있냐? 왜 키십 되는 거 같지? 어, 아야야야, 아까워라. 아, 세상에. 아, 재밌다 근데. 뭔가 카트라이더는 예, 앞으로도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한 번씩 해볼게요. 여기까지 카트라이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